안녕하십니까? 이천십오 년의 가을도 어느새 지나가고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지난 십일월 종단에서는 입동치성을 비롯하여 학교법인 산하 교직원 연수 등 큰 행사들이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십일월 미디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입동치성이 십일월 팔일 오전 두 시 오십팔 분에 오천여 명의 수도인이 참여한 가운데 여주본부도장에서 성대히 봉행되었습니다. 단검이 관장하는 입동은 이십사 절기 중 열아홉 번째 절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겨울로 들어서는 날이라고 생각하여 본격적인 겨울 채비를 시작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입동을 기점으로 오 일씩 묶어 초, 중, 말의 삼으로 삼았습니다. 초후에는 비로소 물이 얼기 시작하고 중후에는 처음으로 땅이 얼어붙으며 마루가 되면 꿩은 드물어지고 조개가 잡힌다고 하였습니다. 종단은 십일월 이십일일 여주본부도장에서 이천십오 년 학교법인 대진대학교 산하기관 교직원 연수를 개최했습니다. 대진대학교를 비롯해 여섯 개의 산하고등학교 교직원 사백여 명이 참여했으며 영대 참배를 시작으로 오전에는 학교법인 이사장의 강의가 있었고 오후에는 콤비마케팅 연구원 김강호 원장의 리더십 혁신 콘서트 강의가 있었습니다. 이어 기획부장의 강의와 학교법인 이사장과의 간담회 시간으로 교직원 연수를 마무리했습니다. 산하기관 교직원 연수는 교직원들이 종립학교로서의 설립 취지를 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른 교육상을 정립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 매년 실시되고 있습니다. 여주본부도장에서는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청년회와 부녀회원, 종사원, 수호자 등 육백여 명이 참여해 이만 오천 포기의 김치를 담갔습니다. 토성수련도장에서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약 일만 포기의 배추를 수확해 육 일 동안 김치를 담갔습니다. 김치를 담그는 동안에 비가 내려 천막을 치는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정성껏 작업에 임했습니다. 김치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으로 도장에서는 매년 입동을 전후하여 김치를 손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의 훈훈한 봉사활동 소식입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십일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제이 차 베트남 봉사활동을 박장성에서 실시하였습니다. 고아원과 양로원에 필요한 물품을 전달하고 풍물공연과 아트풍선, 스티커, 즉석사진 찍기 등으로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에게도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박장성 광장에 지역주민, 한인 유학생, 근로자 등 천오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풍물공연과 케이팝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고엽제 피해가 심했던 박장성 연태시 장애인 가족에게는 집을 새로 지어주었고 고엽제 후유장애가 있는 딸은 분당제생병원에서 수술 여부 판독 후 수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봉사활동은 지난 칠월 일 차 남부지역 봉사활동에 이은 이 차 북부지역 봉사활동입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십일월 삼일 여주시 소외계층 스물다섯 가구에 사랑의 반찬 배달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봉사활동 중 앞을 잘 못 보는 어르신의 몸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 일일구 앰뷸런스를 동원해 병원으로 이송시킨 일도 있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에는 여주시 장애인 공동작업장의 사무실과 방에 도배와 장판 교체를 하였습니다. 공동작업장은 한때 열세 명까지 취업했던 일터였으나 경기 불황으로 인해 관계자들은 여러 가지 방편으로 활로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구일에는 고양시 야구협회 연합회와 자원봉사 활성화 업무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으로 고양스타리그는 대진국제자원봉사단과 함께 국내외 봉사사업에 적극 참여하고 상호 간의 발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이날 고양스타리그 연예인 이근희, 이종원의 육 명은 복지재단을 견학하고 시설에 계신 어르신을 직접 찾아가 인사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김치 오 킬로그램짜리 백 통을 여주시 자원봉사센터에 전달하였습니다. 이날 후원한 김치는 독거노인, 한부모 가정, 장애우 등 소외계층 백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학교법인 소식입니다.
학교법인 대진대학교는 십일월 십구일 본관 삼 층 이사회실에서 이천십오 학년도 제육 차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대진대학교 전임교원 최초 재임용안과 대진대학교 및 대진디자인고등학교의 징계 의결 요구안이 의결되었습니다. 이어 감사 개선 공고사항 중간점검, 사회 수요 맞춤형 인재양성 사업 추진 현황 등에 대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대진대학교는 십일월 십이일 도서관 육 층 국제회의장에서 제일 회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 이근영 총장과 내빈, 교직원, 학부모, 학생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예비 간호사로 첫발을 내딛는 간호학과 이 학년 학생 서른세 명을 격려했습니다.
대진여자고등학교 오케스트라 단원과 무용부 학생 오십여 명은 십일월 이십일일 대진요양시설에서 사랑의 나눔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노인요양시설과 복지센터 입소 어르신 이백여 명을 모신 가운데 오케스트라 단원들은 트로트를 클래식으로 편곡한 오케스트라 합주를 시작으로 가야금, 사물놀이, 민요 등의 전통음악을 연주했습니다. 무용부 학생들은 북과 부채를 이용한 한국 고전 무용을 선보였습니다. 학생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어르신 앞에서 유감없이 발휘하였고 어르신들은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상 십일월 미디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 해를 마감하는 십이월에는 도장 주요 행사로 여주본부도장 영대봉안 치성과 동지치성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마음만은 따뜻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